우성아파트 소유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의 소중한 자산, 바로 이 우성아파트의 미래를 결정할 아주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택이 우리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는 딱 두 가지 선택지가 놓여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끼리 빠르고 확실하게 가는 단독 재건축이고요. 다른 하나는 옆 단지와 함께 거대한 그림을 그리는 통합 재건축이죠. 그런데요, 이 둘 중 하나에는 여러분의 재산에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을 안겨줄 수 있는 아주 큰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이 모든 논쟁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이 숫자입니다. 1000세대. 이게 그냥 뭐 아파트가 몇 채냐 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고요. 재건축 사업의 수익 구조를 완전히 뒤바꿔버리는 말 그대로 마법과도 같은 법적 기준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딱 999세대까지만 지으면 법적으로 서울시에 땅을 기부할 의무가 전혀 없어요. 우리 땅 전부를 일반 분양 아파트로 지어서 그 수익을 온전히 가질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딱 한 세대만 늘어서 1000세대가 되는 순간 법이 바뀌어요. 우리 땅의 일부를 뚝 떼어서 공원으로 만들어 서울시에 그냥 줘야만 합니다. 이 기부채납이라는 의무가 생기냐 안 생기냐가 바로 두 계획의 수익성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통합 재건축 이야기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겉으로 보기엔 정말 화려하고 거대한 비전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공공기여 폭탄이라고 불릴 만한 어마어마한 금융 리스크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 한 문장이 통합 재건축의 실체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일반 분양으로 얻게 될 이익은 정말 작은데 그 대가로 우리가 짊어져야 할 의무와 손실은 비교도 안 될 만큼 커진다는 거죠. 자, 이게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먼저 통합했을 때 우리가 얻는 이익부터 보죠. 용적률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뭔가 더 생길 거라고 기대하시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 우성 소유주들 몫으로 떨어지는 돈이 되는 일반 분양 세대는요, 고작 27세대가 늘어나는데 그칩니다. 딱 27세대요. 그런데 우리가 져야 할 부담은 어떤가요? 이 27세대를 더 팔기 위해서 우리는 돈이 전혀 안 되는 공공임대주택을 무려 206세대나 더 지어서 바쳐야 합니다. 얻는 건 27인데 짊어지는 건 206이에요. 이건 뭐 말 그대로 폭탄 수준의 증거죠. 이 공공임대주택이 왜 문제냐면요. 이건 우리가 주변 시세대로 팔 수 있는 집이 아니에요. 법에 따라서 그냥 건축 원가, 거의 짓는 데 들어간 돈만 받고 서울시에 넘겨야 하는 집입니다. 한마디로 지으면 지을수록 우리 소유주들한테는 그냥 손해가 되는 구조라는 거예요. 손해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1000세대를 넘기기 때문에 우리 땅, 그것도 무려 1000평을 공원으로 만들어서 서울시에 그냥 줘야 합니다. 이 1000평이라는 땅, 만약 우리 거였다면 아파트를 143세대나 더 지어서 분양할 수 있었던 황금 같은 땅입니다. 이 엄청난 기회비용을 그냥 날려버리는 셈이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통합하면 49층 초고층으로 지어야 하니까 공사비는 지금보다 20에서 30%나 더 비싸지고요. 여러 단지 사람들 의견 맞추다 보면 사업은 10년이 넘게 걸릴 수도 있어요. 사업이 딱 1년만 늦어져도 그 이자 비용만 수백억 원이 그냥 공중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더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다른 단지에 비해 땅 지분이 작은 우리 우성 소유주들은 나중에 좋은 동이나 호수를 배정받을 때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문제의 대안은 뭘까요? 네, 바로 단독 재건축입니다. 지금부터는 왜 이 길이 더 빠르고 더 안전하고 결국에는 우리 모두에게 더 현명한 선택이 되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독 재건축은 통합의 모든 문제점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일단 999세대로 계획해서 불필요한 땅 기부를 할 필요가 없으니 수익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고요. 사업 절차가 단순하니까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겠죠? 그럼 그 막대한 이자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재산 가치를 평가할 때 다른 단지 눈치 볼 필요 없이 오직 우리 우성아파트 소유주들 안에서만 공정하게 평가받게 됩니다. 저희 추진위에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단독 재건축을 훨씬 더 효율적이고 투명하게 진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신탁 방식입니다. 신탁 방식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복잡하게 조합을 만들고 싸울 필요 없이 금융감독원의 관리를 받는 전문 금융회사, 즉 신탁사의 사업 전체를 맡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조합을 만드는 데 드는 몇 년의 시간을 아낄 수 있고 모든 돈의 흐름이 투명하게 관리되니까 사업을 훨씬 빠르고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숫자죠. 이제 두 가지 계획을 나란히 놓고 최종적으로 우리 손에 뭐가 남는지 그 결과표를 직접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냉혹한 현실입니다. 통합 재건축을 하면 단독으로 할 때보다 일반 분양은 고작 27세대 더 얻어요. 그런데 그 대가로 돈 안 되는 공공임대는 206세대나 더 지어야 하고 우리 땅 1000평을 그냥 내줘야 합니다. 어느 쪽이 우리에게 진짜 이익인지 뭐 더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이 모든 손실을 돈으로 계산하면 얼마나 될까요? 여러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결과 만약 우리가 통합 재건축을 선택한다면 우리 우성아파트 소유주는 한 세대당 무려 4억 7,900만 원에 달하는 재산 손실을 보게 될 거라는 정말 충격적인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우리에게 닥친 가장 시급한 문제, 바로 시간에 대한 이야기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서울시가 못을 박았습니다. 2030년까지 사업 시행 계획 인가를 받는 사업장에만 지금의 고도 제한 완화 혜택을 주겠다고요. 이렇게 복잡하고 맨날 싸워서 지연될 위험이 큰 통합 방식으로는 이 골든타임을 놓칠 가능성이 너무나도 큽니다. 반면에 절차가 단순하고 빠른 단독 방식이야말로 이 절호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모든 데이터와 팩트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습니다. 과연 어떤 길이 불필요한 위험을 떠안는 길이고 또 어떤 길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그 가치를 더 크게 키워나가는 현명한 길인지 이제 여러분께서 직접 판단하실 시간입니다.